행복한 삶과 마무리 장례닷컴입니다. 자, 제사상을 차릴 때 꼭 이 북쪽을 향해 차려야 하나? 제사상을 차릴 때 신위가 놓인 곳을 어, 왜 꼭 북쪽으로 해야 한다고 얘기를 할까? 어, 우리 집은 북쪽이 화장실 문인데 어쩌라고? 제사상을 다른 방향으로 놓으면 안 되나? 아, 이런 얘기들을 어, 가끔 물어봐요. 자, 제사상을 북쪽에 놓는 이유가 어, 여러 썰이 있어요. 그 북쪽이 음양오행설의 그 오행 가운데 그 수를 뜻하고 있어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이에요. 어, 이는 조상을 높이 받들겠다는 뜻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어, 있는 거죠. 뭐 다른 썰은 우리나라의 조상은 사람이 죽으면 북망산천으로 간다고 했습니다. 아, 이 북망산천은 중국의 북망산이라는 곳에 무덤이 많다는 데서 유래한 것이에요. 자, 우리나라의 전통 장례에 있어서 그 상여곡을 빼놓을 수 없는데 그 상여곡 가사를 보면 이제 가면 언제 오나 북망산천이 멀다 해도 대문 밖이 북망산천이라네. 그리고 어, 북망산천이 얼마나 멀고 멀어 한번 가면은 못 오더던 거 못 오던 거. 어, 이 상여곡 가사, 가사 속에 북망산천은 사람이 죽어서 가는 곳으로 우리 조상님들은 믿어왔던 것이죠. 자, 반복해서 이야기하지만 우리나라의 장례 풍습과 전통은 중국의 문화가 믹스돼서 있는 것들이 대부분이에요. 그 의미를 알면 제사상 차리는 방향을 두고 그리 고민할 사항은 아니라는 것이죠. 자, 그리고 주거 문화를 비교해봐도 옛날에 단순한 가옥 구조에 비교하면 요즘 주거 문화는 뭐 동서남북 뭐 방향을 가리지 않아요. 그리고 구조도 천차만별입니다. 일률적으로 북쪽을 고집하는 것이 어, 요즘 주거 공간의 이치에도 맞지 않다는 이야기죠. 뭐 북쪽에 화장실이 있다든가 그쪽에 무슨 뭐 어, 문이 있다든가 뭐 지저분한 것들이 있다든가 하면 제사상을 놓을 수 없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집 구조상 벽이 있거나 정갈한 곳, 깨끗한 곳 쪽으로 제사상을 차리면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제사상을 어디 방향으로 놓던 그 신위 쪽이 가상의 북쪽이 되는 것입니다. 자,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차리고 싶은 방향, 어떤 방향으로 차려도 무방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항상 이야기했듯이 형식보다는 정성이 중요하다는 <clears throat> 이야기 또 말씀드립니다. 오늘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